안녕하세요. 싼타 안신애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입니다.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요단의 패권을 두고 주변 나라들이 요동치는데 롯이 거주한 소돔도 전쟁에 휘말렸다. 소돔이 패하여 조카 롯도 잡혀가고 재물도 빼앗겼다. 소식을 들은 아브람은 집에서 기른 삼백십팔 명의 군사들과 출동한다. 자기 이익을 쫓아 떠난 롯을 구하기 위해서다. 쌤통, 나를 떠나더니 내 그럴 줄 알았다 하지 않았다. 이걸 어쩌나 걱정만 하고 있지 않았다. 지체 없이 일어나 롯을 구하러 나섰다. 상대는 강력한 북방 네 나라의 연합군이다. 반면에 아브람의 사람들은 가산을 지키는 민병대다. 평범한 싸움으로는 승산이 없다. 밋밋한 전략이 아닌 특별한 무엇이 필요했다. 그래서 야음을 타서 야습을 했다. 기적처럼 이겨 롯의 가족과 가산을 찾아왔고 소돔 사람들을 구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 롯은 얄미운 존재였다. 도움받을 염치도 자격도 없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도움받을 자격이 있어서 돕는 것이 아니다. 어떤 보상을 기대하고 돕는 것도 아니다. 그에게 필요하기 때문이고 그것이 어른으로서의 도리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어서다. 약한 자와 주변의 도움이 필요할 때 내게 있는 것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곧 사명이다. 그의 허물이 무엇인지 묻지 말고 도움받을 만한 자격을 따지지 말자. 그저 예수님의 긍휼과 민망히 여기는 마음으로 내가 할 수 있는 힘이 있음에 감사하자. 하나님은 그 마음을 귀하게 쓰신다. 예수님 말씀이다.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